야, 임마! 그거 내 돈이야. 나 형사야, 임마.
필성아, 원래?
내 이름 봐쇼. 송기태.
탈주범 송기태?
어젯밤에 내가 이 새끼를 만났다니까.
송기태 확실해!
내 통장, 내 통장 어디 있어?
도대체 왜 그러는겨?
근데 잡으면 어떻게 되는 게?
그 현상금이 얼마인지 알아? 1억.
어?
나랑 5대5로 나눠 먹는 거야.
근데 누가 오여?
딱 한 번 인생인데.
잡아! 뭐하는 소리야 저거? 송기태! 조자! 필성아.
너 형사 맞냐?
다음엔 죽는다.
아! 상대를 봐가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. 저 집이야. 저 집인데 흰 옷을 입고 와가지고.
가지가지 한다.
내가 말하는 건 너랑 나랑 아무 간섭 안 받고 1대1로 한판 뜨는 거. 아주 한이 맺혀가지고 지명에 못 살 것 같거든?
필성아! 그만하자! 우리가 못 잡아!
넌 내가 잡을 거요. 알겠냐?